네, 새로운 사명은 전 직원들의 아이디어를 모아 선정되었으며 펀드라는 단어로 펀드 인프라 시장 1위 사업자의 정체성을 보다 명확히 하고 파트너스라는 단어를 통해 고객에게 업계 최고의 펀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함과 동시에 더욱 고객 친화적인 모습으로 거듭나고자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한펀드파트너스의 새로운 사명과 번영을 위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어서 정지호 대표이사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한펀드파트너스 대표이사 정지호입니다. 오늘 화창한 봄날을 맞아 회사 사옥 이전 그리고 사명 변경을 기념하는 새로운 출발을 알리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진옥동 회장님을 비롯한 그룹사 CEO 여러분, 그리고 지금 메타버스를 통해 참여하고 계시는 모든 고객 및 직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신한펀드파트너스는 창립 23년을 맞는 청년 기업입니다. 우리는 지난 23년간 아이타스라는 이름으로 업계 표준이자 올바른 기준점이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해 왔습니다. 사무관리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준가격 산출 시스템뿐만 아니라 업계 최초로 주식 트레이딩 시스템, 해외 공시 시스템, 스위프트 연동 시스템 등을 개발 공급함으로써 펀드 인프라 시장의 리딩 컴퍼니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전통적 자산운용사뿐만 아니라 연기금, 은행, 증권, 보험, 리츠 등 다양한 금융사를 고객으로 모시고 있으며 최근 국내 대형 ETF 운용사를 고객으로 모시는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아이타스라는 이름으로 많은 성과를 이루도록 도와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신한 아이타스는 고객 여러분들께 업계 최고의 펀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함과 동시에 더욱 고객 친화적인 모습으로 거듭나고자 회사의 사명을 신한펀드파트너스로 변경하고자 합니다. 새로 변경된 사명은 펀드와 관련된 자본시장에서 고객과 함께하는 파트너가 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회사의 정체성을 보다 명확히 하고자 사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신한펀드파트너스는 사명 변경을 계기로 모든 분야에서 한 발씩 더 다가서겠습니다.
금융 환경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하고 자본시장의 금융 수요는 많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신규 상품의 출시와 ETF, 부동산, 대체투자 등 새로운 시장의 성장, 그리고 사무관리 시장의 경쟁 심화 등 우리가 처한 환경은 그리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이에 신한펀드파트너스는 조직 효율화를 통한 생산성 향상, 고객 소통 강화를 통한 신뢰 회복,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 등 2023년을 제2의 도약을 위한 원년으로 새롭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바람이 강할수록 커지는 파도처럼 지금의 위기는 우리의 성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기폭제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자본시장 인프라를 선도하는 펀드 플랫폼 일류 사업자의 꿈을 실천하고 사명 변경과 이전을 계기로 더욱 고객 친화적인 서비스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봄꽃이 피기를 기대하는 설레이는 마음처럼 자본시장에 활짝 핀 봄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따뜻한 봄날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신한펀드파트너스의 미래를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영광스러운 오늘을 축하하기 위해서 신한금융지주 진옥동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회장님께서는 단상으로 자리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신한 펀드 파트너스 직원 여러분, 제가 사실은 오늘 회장으로 취임하고 나서 첫 번째 공식 행사거든요. 예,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데, 우리 신한 펀드 파트너스께서 저에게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를 잘 아주 멋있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이 강당에 들어와 보니까 여기 오신 CEO분들은 굉장히 탐이 좀 나실 것 같아요. 우리도 이런 강당을 하나 가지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는 제가 알기로는 직원 여러분들의 많은 아이디어가 있었고 노력이 있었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가기 위해서 다양한 그 고민 속에서 이걸 뭐 거의 거저 얻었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가 처해져 있는 환경 속에서 굉장히 아주 시의적절한 그런 어떤 작업들을 하신 것 같아서 우리 신한 펀드 파트너스 직원 여러분께 박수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이름, 새로운 사옥에서 시작하시는 힘찬 첫걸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한펀드 파트너스는 업계 1위 사업자 위상을 갖고 있는 그룹사입니다. 2008년 그룹의 가족이 된 이후로 펀드 사무관리 시장의 선두를 지키며 그룹의 든든한 자본시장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임직원 모두가 함께 일군 값진 성장입니다. 앞서 에너지를 남기신 선배님들, 그리고 지금 함께하는 동료 모두를 위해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아이타스라고 하는 그 이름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하는 회사죠? 이렇게 물어봤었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신한 아이타스 또는 신한 펀드 서비스가 과연 어떤 회사일까라는 속성을 얘기해 보면 저는 반은 IT 회사고 반은 서비스 회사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신한펀드 서비스는, 아니 펀드 파트너스는 IT 회사에 가깝죠. 지난주에 퓨처스랩 2023년도 퓨처스랩 9기 커밍데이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그 퓨처스랩 9기로 선정된 어느 업체 중에 한 업체가 신한 아이타스 출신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타스에서 업무를 배우셔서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캐치해서 창업을 하신, 그래서 저희 퓨처스랩에 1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퓨처스랩에 선정이 되셔서 지난 금요일 날 그 출범식에 오셔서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렇듯 사실은 여러분들 우리 신한 펀드 파트너스의 직원 여러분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무한한 창의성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지금 금융 환경에서 가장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아이디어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길래, 그리고 그런 회사이기에 저로서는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이번에 이쪽으로 이사를 하면서 나름대로 굉장히 환경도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환경이 좋아진 만큼 사실은 근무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직원들의 창의성을 북돋아주는 어떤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의 창의력이 충분히 발휘되고 그 창의력 속에서 신한펀드파트너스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대표 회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러한 그 원대한 높은 지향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힘을 합해서 같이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 가운데는 정지호 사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굉장히 부지런한 CEO구나 하는 판단을 하실 겁니다. 물론 뭐 부지런하다는 게 항상 좋은 결과로 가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어쨌든 열심히 뛰어다니는, 그리고 굉장히 땀을 흘리고 항상 고민하는 그런 CEO인 것은 분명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도와주신다면 아마도 그 CEO의 부지런함이 좀 더 좋은 결과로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봅니다. 그룹 구성원 모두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며 아낌없이 지원할 것이라는 것을 여기 CEO들 모두 다 같이 약속드리겠습니다. 역사적인 새로운 출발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봄꽃 만개한 여의도 거리처럼 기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께서는 이어지는 행사를 위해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든 임직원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신한펀드 파트너스의 새로운 얼굴, 신한펀드 파트너스의 힘찬 출발을 기원하는 희망의 깃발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표이사님과 노조위원장님은 단상 앞으로 자리 부탁드립니다. 깃발은 회장님께서 대표이사님과 노조위원장님께 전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한금융그룹의 핵심 가치인 바르게, 빠르게, 다르게는 모든 신한인이 원신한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는 가치 판단의 기준입니다. 대표이사님과 노조위원장님께서 깃발을 흔드시며 신한, 펀드, 파트너스라고 외쳐주시면 내빈께서는 바르게, 빠르게, 다르게 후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대표이사님과 노조위원장님, 신한, 펀드, 파트너스를 외치며 희망의 깃발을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이사님과 노조위원장님께서 희망의 깃발 퍼포먼스를 함께 진행해 주셨습니다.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도 희망과 의지의 마음을 담아 큰 박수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오늘 기념식의 마지막 순서인 기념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회장님과 사장님, 그리고 노조위원장님과 고객대표 신한자산운용 조재민 사장님께서는 무대 중앙으로 나오셔서 함께 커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회장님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과 그룹사 CEO분들께서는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신한펀드파트너스 임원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3열에 계신 분들 좀 앞으로 부탁드립니다. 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온오프라인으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앞으로 신한펀드파트너스의 무궁한 발전과 성장을 기원하면서 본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빈분들께서는 사무공간을 돌아보신 후 오찬 장소로 이동하시겠습니다.